오일가스 프로젝트 수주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Invista가 투자하는 중국 상해의 Adiponitrile 공장 건설을 미국의 Fluor가 수주했다는 소식입니다. 프로젝트명은 ADN, 즉 Adiponitrile plant 건설 공사입니다. 발주처는 미국의 Invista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십칠 일 Fluor가 이피씨로 수주하였습니다. 수주 금액은 밝히지 않았지만 십억 달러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완공 예정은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입니다. 이 프로젝트는 중국 상해의 화학공업단지 내에 연산 사백 킬로톤의 Adiponitrile 공장을 신규로 건설하는 사업입니다. Adiponitrile은 나일론 고분자, 섬유 및 특수화학 제품의 원료입니다. Adiponitrile 공장이 완공되면 나일론 육 점 육 및 자동차, 산업용 기자재, 의류 및 가전제품 등을 생산하는 원료로 공급됩니다. Invista는 지난 오 년 동안 중국 상해 화학공업단지 내에 십오만 톤 규모의 헥사메틸렌 디아민 공장과 십오만 톤 규모의 폴리머 공장을 포함하여 중국 나일론 시장을 겨냥해 육억 달러 이상을 투자했습니다. 이번에는 발주처인 Invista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Invista는 미국 캔사스 위치타에 본사를 두고 있는 미국 회사입니다. 주로 섬유와 수지와 관련된 중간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이십 개국에 만 명의 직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천삼 년 듀퐁의 textile fiber 사업부에서 Invista라는 브랜드를 사용하여 제품화하였는데 이천사 년 미국의 코치 인더스트리에서 인수하였습니다. 이후 Invista라는 회사로 설립되어 나일론 육 점 육을 생산하는 화학 공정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나일론 육 점 육은 나일론의 화학기호 양쪽에 여섯 개의 탄소를 갖고 있어 나일론 육 점 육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나일론은 천구백사십 년 개발되어 여성용 스타킹에 사용되면서 유명해졌습니다. 현재는 낙하산, 로프 같은 군사용품부터 자동차, 일반 산업재, 의류, 가전제품 등 다양한 곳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이 공장은 중국 상해 화학공업단지 내에 건설될 예정입니다. 동영상 상세 설명란에 프로젝트에 대해 기록해 놓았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